아이 귀여워. 얘 봐봐. <laughs> 귀여워. 음, 다시 손으로 가는 거 봐.
응?
여자야 남자야?
여자.
왜? 어떻게 여잔 줄 알아?
주머니, 주머니 보고.
어디? 아, 그 가운데 이 주머니? 이름 여자야?
여자, 여자.
음. 왜 우는 거야?
엄마 찾는 거지. 엄마 찾아요?
요 눈 못 뜬 애가 크리미 새끼. 얘는 코코다다. 새끼.
생후 얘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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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주차.
얼마나 된 거야? 손 움직이지 마세요. 일 주차?
일 주차인데 이렇게 커.
일 주차인데 이렇게나 차이가 나?
어.
이렇게 보여줘봐.
안 돼, 안 돼. 얘가 물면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엄마 아니야.
물지 않게 조심해.
엄마 아니야. 엄마 아니야. 엄마 아니야. 사촌 누나야, 사촌 누나. 사촌 누나, 엄마 아니야. 사촌, 사촌 누나.
안 돼, 안 돼, 오래 타면 안 돼.
어, 너무 귀엽다, 너. 너 진짜 키우고 싶다. 뭐가 이렇게 이쁜 게 다 있어. 엄마 새끼의 새끼. 얘 엄마 새끼의 새끼. 그러니까 얘가 이모. 얘 엄마 새끼의 새끼. 얘가 이모. 얘는 사촌. 어머, 어머, 나 못 살겠다, 진짜.
아, 귀여워.
너무 예쁘지? 얘만 아들, 다 딸.
손 치워봐.
어, 너무 예뻐. 아, 나한테 올라고.
벌써 손을 탔어.
탔어, 손 탔어, 얘는. 아, 너무 예뻐. 어떻게 이렇게 예뻐.
조용히 해봐.
그러니까 얘가 이모야. 이모, 이모. 손녀. 사촌, 아가. 어, 너무 예뻐. 얘 좀 봐. 나한테 또 나와라, 슈가빙. 슈가빙. 어디 갔어?
거기야, 거기. 내 손이 차가워가지고.
슈가.
이쪽에서 찍어. 얘 얼굴이 유독 하얀 거 같아.
미주야.